연옥실화 서른네 번째입니다. 제십 장 연옥영혼을 위로하는 여러 수도회들. 연옥영혼의 조력자회. 천팔백이십오 년 프랑스 북부 릴시 부근에서 태어난 에우제니아 스메트는 젊었을 때부터 연옥영혼에 대해 깊은 신심이 있었다. 그런데 천팔백오십삼 년 십일월 이일 위령의 날에 성체를 영한 후 다음과 같은 느낌을 받았다. 현세의 교회를 위해서는 여러 가지 수도회가 창립되어 있다. 그러나 단련의 교회, 연옥을 위한 수도회는 없다. 나는 연옥을 위한 수도회를 창설하기 위해 하느님께로부터 선택되었다. 그래서 몇 해를 숙고하고 기도하며 여러 사람들로부터 의견을 받아 마침내 하느님의 뜻을 깨달아 연옥영혼의 조력자회를 창립했다. 그리고 천팔백오십오 년 파리 시부르 대주교의 인가를 얻어 수녀원을 개설하게 되었다. 이 회의 목적은 무료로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동시에 영혼을 구하고 그 공로를 연옥영혼을 위로하기 위해 바치는 것이다. 수녀들은 가날, 정결, 순명의 세 서원 외에 자신의 공로를 전부 연옥영혼에게 사양한다고 약속한다. 현재 이 수도회는 프랑스 여러 곳에 퍼져 있으며 벨기에, 이탈리아, 미국, 중국 등에도 진출해 있다. 이 회는 본회인 수녀회의 명예회원이라는 것이 있다. 그들은 연옥영혼을 위하여 기도와 고행 그리고 희생을 한다. 일. 기도. 매일 신덕송, 망덕송, 애독송을 바치고 자비로우신 예수님이라는 기도를 죽은 친척을 위하여 바친다. 그리고 그 기도에 붙어있는 은사를 그에게 양보한다. 이. 고행. 연옥영혼을 위하여 나날이 근심, 고생 등을 신앙으로서 참아 견딘다. 삼. 희생. 자선은 죽은 이의 영혼을 위로하는 데 효과가 있는 방법이므로 명예회원은 무료로 일한다.
회의 유지를 위하여 매년 얼마를 임의로 희사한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물론 죽은 친척도 다른 회원들의 선행과 미사 성제, 영성체의 공덕에 참여하게 된다. 명예회원인 사제는 한 달에 한 번씩 영혼을 위하여 미사를 드리며 다른 수도의 수사로서 명예회원인 사람은 한 달에 한 번 성체를 영한다. 비오 구 세 교황은 천팔백육십 년 칠월 사일 명예회원에게 다음의 대사를 주었다. 일. 입회일. 이. 십이월 이일 위령의 날, 십일월 십육일 성녀 젤트루다 축일, 삼월 십구일과 이십오일 즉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배필 성요셉 대축일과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대축일, 칠월 삼십일일 성 이냐시오 데 로욜라 사제 기념일. 임종 때 통회하고 자비로우신 예수님이라는 화살 기도를 바치는 사람. 연옥 영혼에서 잊혀지고 있는 영혼을 위로하는 수도회. 천팔백팔십사 년 프랑스의 부게 신부가 설립한 이 수도회는 얼마 되지 않아 세계 만방에 퍼져 지금은 회원수가 이천만 명에 이른다. 교황을 비롯하여 이십 명의 추기경, 이백 명의 대주교가 이 수도회를 높이 평가했다. 이 수도회에서는 잊혀진 연령을 위하여 매주 일곱 번, 또 잊혀진 사제를 위하여 매주 세 번 미사를 봉헌한다. 이 밖에도 매일 천 대가 넘는 미사가 봉헌된다. 이 수도회의 회원이 받는 혜택은 매우 크다. 회원은 다음과 같은 날에 전대사를 얻을 수 있다. 일. 입회일. 이. 주님 성탄 대축일, 주님 부활 대축일, 성모 승천 대축일, 성령 강림 대축일, 지극히 거룩하신 그리스도의 성체 성혈 대축일, 예수 성심 대축일, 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 대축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 탄생 축일, 성모 승천 대축일, 가르멜산의 복되신 동정 마리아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 교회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념일, 성령 강림 대축일 다음 월요일, 성 미카엘, 성 가브리엘, 성 라파엘 천사 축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배필 성 요셉 대축일, 성 베드로와 성 바오로 사도 대축일, 나지안조의 성 그레고리오 주교학자 기념일, 모든 성인 대축일, 매월 칠 일 중 임의의 하루.
삼. 매월 첫 주일. 사. 임종, 한대사 중 두 가지만을 적어보면 다음과 같다. 일. 묘지 참배를 하고 묘지에서 기도하면 칠 년과 이백팔십 일. 이. 주님의 기도 성모송 및 주님 죽은 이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빛을 그들에게 비추소서 오백 일, 일 일 이 회. 회원은 임종 때의 몫을 제외하고 모든 은사를 죽은 이에게 넘겨줄 수 있다. 연옥의 무사회. 연옥 영혼을 위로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프랑스의 성모 성당에 한 수도회가 창립되었는데 십자군의 무사를 기념하여 연옥의 무사란 이름이 붙여졌다. 무사 즉 회원과 그들의 사랑하는 이를 위하여 매주 월요일마다 예루살렘과 파리에서 여러 대의 미사가 봉헌된다. 프랑스의 성모의 수사들은 연옥의 무사를 위하여 주마다 골고다와 예수 그리스도의 무덤을 참배한다. 달마다 성지에 있는 성당을 순례하고 십일월에는 매주 금요일마다 그리스도께서 친히 십자가를 지고 가신 발자취를 밟으며 공식적인 십자가의 길 기도를 한다. 규칙은 아래와 같다. 일. 본부 장부에 입회한 회원의 본명과 성을 기입한다. 이. 다른 무사와 뜻을 합하여 날마다 성모송을 바치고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이시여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미칼 대천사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라고 기도한다. 삼. 일 년에 한 번 죽은 이를 위하여 성체를 영한다. 연옥 영혼을 돕는 신심회. 천팔백팔십사 년 시토 수도원에 속해 있던 마리 베르나르도가 이 수도회를 창립했다. 이 수도회는 교황뿐 아니라 많은 주교의 칭송을 받았다. 이 수도회의 목적은 회원들을 위하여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미사를 드리고 죽은 이가 빨리 영복을 얻게 하고 산 이는 선종할 수 있는 은혜를 얻게 하려는 데 있다. 이 수도회는 모든 신자가 회원이 될 수 있다. 자기 본명과 성을 본부 장부에 올리고 산이든 죽은 이든 불문하고 입회 때에 회비를 낸다. 이는 일생에 한 번 거치는 절차로 그 증서로서 회원은 미사의 효력을 나타낸 상본 한 장을 받는다. 연옥영혼 방문회. 이 수도회는 천팔백팔십사 년 로마에서 창립되었다. 이 수도회는 예수 그리스도 성심의 공로, 특히 미사 성제로서 먼저 연옥영혼을 위로하고 또 회원의 성화와 죄인의 회개와 영육을 위하여 필요한 은총을 얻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회원은 성심의 특별한 보호를 받고 연옥영혼, 특히 회원의 영혼과 부탁받은 영혼을 위하여 생존 회원의 공덕을 베풀어준다. 또 모든 회원은 생존 시와 사후에 회의 모든 선행이 가져다주는 은혜와 미사를 바치는 은혜를 입는다. 회원은 회의 정신을 받들어 될 수 있는 대로 매년 미사 한 대를 바친다. 그 장소, 시일, 사제 등은 각자의 자유이다. 또한 기도, 선행, 은사로서 연옥영혼을 위로하고 성심의 공덕을 연옥영혼에게 베푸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